자, 이렇게 현직 지자체장이 그 선거에서 좀 유리하게 작용하기도 하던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아주 절대적으로 유리하죠. 새롭게 이렇게 선출된 단체장 입장에서는 새로운 사업들을 해야 되니까 한정된 예산으로 하게 되면 전직 단체장이 하던 일들을 중단시키는 경우는 있죠. 그렇지만 대부분의 어떤 행정행위들은 실질적으로 연속성상에 있습니다. 그런데 선거와 이렇게 관련 지어서 보면은 단체장을 하는 동안에 각종 예산이라든가 이권 사업들을 자기하고 정치적인 행보를 같이 하는 쪽에 나누어 짐으로써 이 공동체적인 그룹이 형성되고 예산을 일정 부분 보조받아서 써야 되는 입장에서는 현직 단체장에 대한 막연한 어떤 종속의식을 갖게 됨으로 인해서 이것이 결국은 4년마다 있는 선거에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 결과로 현직이 절대적인 우위에서 선거를 치르게 되고 지역의 국회의원 입장에서 보면 뭔가 내하고 코드가 안 맞을 때 바꾸고 싶을 때 국회의원의 의도대로 단체장 어떤 공천자를 바꾸게 되면 여론의 역풍을 맞고 또 이것이 공정하지 못한 공천이다 하고 하는 비판을 받게 되고 하니까 공정하지 못한 이 경선과 주민들로부터 지지를 받는 현직 단체장을 견제해야 되는 입장에서 어느 것이 가장 합목적적일까 하는 것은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정치 현실이 현직이 유리한 건 뭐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경북 국부만 해도 한 두 번, 세 번 다 뽑아줍니다. 뭐 모든 단체장이 그렇죠. 근데 우리가 뭐 크게 나아진 게 있습니까, 사실? 믿고 맡겨줬더니 뭐 비리나 저지르고 태양광 뭐 저들 가족한테 다 줘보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현직 프리미엄을 인정한 의식 자체를 이제는 바꿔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연속 사업에 대해서 유권자분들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대부분이 중앙정부 공모 사업이에요. 그 단체장이 바뀌었다고 해갖고 지금 사업 진행되던 거 당장 못 잘라치우거든요. 오히려 물이 고이면 썩지 않습니까? 자치단체장 자주 이래 순환시키면은 주민들이 요구하는 게 바로바로 정책에 반영될 것 같은 그런 장점도 기대가 됩니다.